안녕하세요, 김애리입니다. 네, 경북 안동시에서 지난 이천십사 년 이 비문해자를 위해 시작한 한글 배달 교실은요, 이 한글 교육뿐 아니라 스마트폰을 활용한 에스엔에스 밴드가 늦가기 학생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. 이 밴드를 통해 수업 사진과 함께 소소한 일상생활들을 이 타지에 살고 있는 자녀들에게 알려주면서 자녀와 부모님, 그리고 한글 선생님들의 소통의 장이 되고 있는데요. 열네 개 읍면에서 삼백여 명의 학생들이 다니는 한글 배달 교실 밴드에는요, 이 부모님들의 새 소식이 올라오면 자녀들이 실시간으로 댓글을 남기는 등 평소 자주 찾아뵙지 못한 그리움을 에스엔에스로 대신하며 어르신들에게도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.
And I don't really give a.